안녕하세요. 로빈휴지tv 이십칠 회죠?
네, 이십칠 회입니다.
아, 근데 왜 휴지님 어디 갔어요?
아, 휴지님 요즘 너무 바쁘셔가지고 이제 파더가 어, 네, 제가 피디입니다.
네, 오늘은 우리
제가 피디. 아, 그래서 오늘은 노빈 휴지 티비가 아니라 노빈 파더 티비로, 예, 이십칠 화부터 한 이십팔 화 정도까지.
<laughs> 휴지님 그거 다시 오세요?
예, 휴지님 다시 오세요.
어, 알겠습니다.
아, 휴지님 요즘 몸이 너무 안 좋으셔가지고, 네, 구독자 여러분들도 건강 유의하시고, 자, 이십칠 화 한번 시작해 볼게요.
알겠습니다. 네.
삼 위 한번 발표해 주시죠.
설명 드릴게요.
예.
예, 삼 위는 에스오엔이 일삼공 무라카미 유카.
아, 무라카미 유카.
본 적 있어요?
예. 예, 무라카미 유카 봤는데 저는 이런 스타일이 훨씬 더 좋아요.
네. 이 무라카미 유카가 저희가 제일 처음에 그 버스 안내양 기억나요?
아, 예.
네, 그 배우예요.
한 십 화 때 그때 나왔던 배우인 것 같은데, 예.
맞아요. 네. 버스 안내양으로 그때 나왔, 그게 데뷔작이었고, 실제로 이 무라카미 유카가 버스 안내양을 했었대요.
어.
버-, 그러니까 버스에서 일하는.
아, 그 전 직업이 버스 안내양.
네네네. 네네. 그러니까 안내양은 아니고 가이드 같은 거였겠죠?
아. <laughs> 아니, 근데 버스 안내양이 뭐 얼마 전까지 있었던 직업이에요?
네. <laughs> 아니, 그게 아니고 가이드.
<laughs> 가이드, 가이드, 가이드.
제가 말씀, 어.
여행 가이드 뭐 이런 거.
그렇죠.
어.
약간 그런 걸 하다가 친구가 이제 데뷔를 한 거죠.
어.
작년에 그러니까 데뷔를 했고, 이 작품은 이제 삼월 신작이에요.
아. 예.
내용은 뭐 이건 내용은 없어요, 사실. 근데 저는 왜 이 배우를 그거 했냐면 너무 약간 좀 청순한 느낌.
예. 저도 이게 이제 어쨌든 우리가 이- 이야기 통해서 이게 삼 위를 정했지만 이번 이십칠 화의 그 세 작품 중에서 저는 이 작품이 제일 괜찮았다.
제일 괜찮아요. 제가 내용을 좀 말씀드리기가 그랬던 게, 이제 처음부터 이 유카랑 막 남자들이 여러 명이 나와요.
그러니까요, 이거, 이거.
그래서 내용을 이게 막 설명드릴 스토리도 없고, 네.
그렇죠. 저희가 이게 스토리도 없고 남자들이 여러 명 막 우르르 나와가지고 또 같이 이제 플레이가 또 진행되는.
그렇죠. 그죠. 그래서 삼 위로 부득이하게.
예. 아.
근데 몸매도 되게 좋아요.
어, 몸매 되게 좋고, 그 다음에 얼굴도 괜찮고, 그 다음에 우리가 항상 늘 얘기하는 피부가 또 하얗다.
어. 맞아요. 그렇죠. 하얗죠. 어.
예. 예.
데뷔한 지 한 일 년도 안 됐으니까 상큼한 느낌이.
예. 아,
다양하게 해요. 다양하게 하고. 근데 이제 내용은 없어요.
내용은 없다.
네, 그렇죠. 네, 내용은 없다.
결론적으로. 예. 그 이로 넘어가시죠. 자, 이,
이 위는 에스오엔이 일공육 아오이츠카사. 내용을 말씀드리면, 이 남자가 사실은 다음날 이제 뭐 결혼을 하는지 청혼을 하기 전인데,
아, 제가 에스 이십사 그 실시간 번역기를 제가 한번 돌려봤어요.
네. <laughs> 네네.
저희가 일본어가, 일본어를 못해가지고 돌아왔는데, 이 남자가 결혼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큰 결심이어가지고, 이번에 결혼하기 전에 어떤 다른 어떤 자기의 욕구를 마지막으로 채우는 것 같은 그런 내용이었던 것 같은데,
네네. 음, 맞아요. 전에 사귀었던 여자친구를 부르는 거예요.
아, 이게 아오이츠카사가 전에 사귀었던, 근데 제가 그, 이 번역기를 돌려보니까 그 번역기가 맞는지 모르겠는데, 연예인 뭐 아오이츠카사한테 뭐 연락을 한다, 뭐 이렇게 나오는데, 그,
네. 어, 전, 제가 본 걸로는 전 여친이었고, 그래서 호텔에 가서 이 남자가 이제 누워서 이제 전화를 하죠.
음, 어,
아오이츠카사가 와.
와서 이제 마지막으로 얼마나 그거 하겠어, 막.
아, 그렇지.
이제 다음에 <laughs> 결혼하면 이제 다시 못 봐.
아. 근데 이게 결혼한다고 이게 못 보나?
아, 그건 뭐 사람마다, <laughs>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하나 포인트는 뭐냐면 이 예쁜 속옷.
윤리적으로 안 되지. 예. 아, 그리고 저는 이게 처음에 이제 빨간 옷 입고 나왔을 때는 굉장히 좀 성숙하고 좀 올드해가지고 아, 뭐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안경 끼고 이렇게 밖에 돌아다니고 데이트할 때는 또 굉장히 또, 또 fresh한 느낌도 있어가지고 어, 되게 좀 약간 팔색조 미인이 아닌가.
네. 응, 맞아, 맞아. 안경 끼고 나오잖아. 맞아. 음,
예. 그리고
나이가 이미 그래도 한 삼십 대 초중반이에요, 지금.
그리고 또 얼굴도 괜찮고 뭐 안경이 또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얼굴 예쁘죠.
그래서 아, 그래서 또 이 배우도 역시나 또 피부가 하얗고, 예.
츠카사는 원래 아이돌 출신이에요. 십 년 전에 데뷔를 했고, 그러니까 벌써 구력이 한 십삼 년, 십사 년 된 거죠.
아, 아, 그리고 저는 이제 그 제 파더 피디로서 맨날 이 영상을 편집하면서 하도 이름을 보니까 아오이 츠카사 하면서 또 아오이 또 소라.
<laughs> 아오이, 언, 아니, 언제적 아오이소라예요.
뭐 <laughs> 아, 그래요? 아, 그래서 어, 예, 그래서 아, 하여튼간에 예, 일 위 넘어갈게요.
아오이소라 아예 모르시는 분도 많아요. 예, 예.
예.
일 위는 엠에이디엠 일칠구 이츠카이치메이.
아, 이치카치 메이.
예.
어, 오월.
이츠카이치메이는요, 아마 저도 이렇게 처음 본 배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익숙하진 않아요. 근데 내용이 좋아서.
그렇죠. 내용, 이거는 내용도 되게 있고, 말도 안 되는 또 장면도 나오고, 남자친구가 자, 소파에 자고 있는데, 남자친구를 한번 또 들고 나서 남자친구는 또 뻗고, 다시 이제 그 또 다른 상대와 또 플레이를 하는.
응. 그렇죠. 그치.
예.
이게 내용이 뭐냐면, 둘이 이제 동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동거를 하는데 이 남자가 직장 후배를 데리고 와.
아,
근데 이 직장 후배가 전에 사귀었던 남자야.
아, 옛, 옛사랑.
그렇지.
이게 제가 이제 또 하나 말씀드리면, 옛사랑 만나면 안 돼.
네. 왜?
안 돼.
<laughs> 뭐,
안 돼, 안 돼. 어? 안 돼. 너무 쉬워, 이게 안 돼, 안 돼, 안 돼요.
네. 그리고 이게 조, 그, 좋았던 게 저는 뭐냐면, 처음에는 남자친구랑 할 때 되게 약간 가-, 진짜 동거하는 느낌이잖아요.
예. 그쵸.
동거남과 이렇게
결혼은 아닌데 또 같은 침대에서 자고, 또 같은 공간에서 생활을 하고.
엄청 약간 격하게 해, 처음에도.
예, 예. 그리고
그리고 나서 이제 중간에 혼자
이 여자가 제가 보기에는 이 성적 욕구가 남자보단 상대적으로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강하게 나와요. 예.
막 예전 생각하면서 혼자 플레이도 막 하고.
그렇지. 그리고 이 남자가 이제 중간에 이제 회사 후배를 데리고 왔는데, 이 후배 있는데 그 남자랑 원래 뭐
어, 어. 근데 또 되게 웃긴 게 후배 데리고 술 마시는데 맥주 한 캔을 <laughs> 컵 두 개 나눠 먹고 나서 남자, 남자친구가 뻗어.
뻗어. <laughs> 그렇지.
거기다 뭐 약을 탔는지 뻗어.
그리고 이, 그 이제 그 회사 후배로 나온 애가 얼굴 보면 아실 거예요.
그리고, 음. 어.
항상 약간, 예, 그렇게 나온 애고, 여자 얼굴은 사실은 이제 엄청 그렇진 않지만 몸이 좋았다.
그치. 그 마른 배우. 어. 어. 아, 그러니까 이게, 이거 보니까 처음에 저 여자 얼굴이 좀 별로다고 생각을 했는데, 좀 지나면 지날수록 되게 괜찮고, 또 이 플레이하는 장면이 굉장히 또 리얼해서, 그리고 내용도 또 재미있고 약간 스릴감도 느낄 수 있고, 그래서 이게 저희가 일 위 작품 했어요.
네. 그쵸. 네. 어, 내용 좋아요. 아, 맞아요. 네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삼 위부터 일 위까지 이십칠 화 한번 알아봤고, 자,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네네. 네.
다음 이십팔 화에서 뵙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아.
아.